혹시 요즘 인생의 갈림길 앞에 서 있나요? 두렵고 막막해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깊은 뜻을 담은 고사성어를 소개합니다. 회자정리는 만나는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이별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만남과 이별이 세상의 이치라는 것, 시작이 있으면 끝도 있다는 인생의 진리를 말해줍니다. 불교 경전 법구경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모이는 것은 반드시 흩어지고 태어난 것은 반드시 죽는다. 모든 인연과 삶은 영원하지 않으며 그것이 슬픈 동시에 아름다운 이유가 된다고 전합니다. 누군가를 만나 설레고 함께한 시간에 웃고 울고, 그러나 영원할 것 같던 순간도 언젠가는 끝이 옵니다. 회자정리. 그 이별이 아프지 않은 건 아니지만 만났던 순간에 빛나는 기억은 영원히 남습니다. 그리고 이별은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별이 두렵다면 그것은 당신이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